안녕하세요. 선불폰 개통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통신요금 미납이나 연체로 휴대폰이 정지된 상태이거나 약정 없이 서브폰이나 업무폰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기존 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개통할 수 있는 선불폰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알아보면 유심은 어디서 사야 하는지, 요금제는 어떤 걸 골라야 하는지, 셀프 개통은 혼자 가능한지 헷갈리는 부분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도록 가장 쉬운 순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까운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입합니다. KT망 유심은 가까운 편의점을 방문하여 민트 색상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바로유심을 팔천팔백 원에 구입하시거나 배민비마트에서 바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LG망 유심은 이마트 이십사 또는 배달의 민족 앱에서 팔천팔백 원에 구입하시거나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구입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요금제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요금제 종류도 다양한데요. 저렴한 기본 플랜부터 무제한까지 제공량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케이티는 컬러링, 투넘버 데이터 핫스팟을 제한 없이 연결할 수 있고요. 엘지는 유료통화 제공량이 더 많은 특징이 있으니 각자 사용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다른 분들은 어떤 요금제를 많이 사용하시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소개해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로 삼만 원대 가성비 요금제이고 하루 이백 원씩만 더 추가하면 엘티이 데이터를 두 배로 사용할 수 있는 사오구 요금제도 인기가 많습니다. 기본 십일 기가 제공 후 매일마다 데이터가 들어오는 칠칠공 요금제도 많이 선택되고요. 매일 오 기가 소진 후 오메가비피에스로 빠르게 사용하는 엘지 플랜과 한 번에 백 기가를 받는 케이티 비디오 플랜도 있습니다. 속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니 비교해보세요. 본격적으로 셀프 진행 순서를 알아볼까요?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바로 개통 진행하시려면 모바일이나 피씨 모두 가능하며 네이버 검색창 또는 웹주소창에 알뜰폰요금제 닷컴을 입력하여 접속해주세요. 더보기에서 바로 사이트로 이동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본격적인 앱 개통을 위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앱을 설치합니다. 케이티 또는 LG망 중 선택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앱 실행 후 첫 화면에서 신규 개통 또는 번호 이동을 선택합니다. 미납이나 연체가 있는 경우 번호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합니다. 이삼육육칠칠구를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비대면 셀프 개통을 위한 본인 인증 절차가 진행됩니다. 카카오, 토스, 네이버, PASS, 신한, 국민 등 간편 인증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올해 새롭게 추가된 얼굴 확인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순서대로만 잘 하시면 어렵지 않지만 막히신다면 꼭 말씀해주세요. 기본 정보를 입력하고 희망하는 번호 뒷자리 사자리를 입력해 예약합니다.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하고 유심에 적힌 유심 번호를 입력합니다. 증빙 서류는 생략 가능하며 전자서명으로 절차를 마무리합니다.
개통 승인을 빠르게 받으려면 카카오 채널로 요금제와 통신망을 알려주시면 즉시 확인 후 처리됩니다. 전체 과정은 오래 걸리지 않으며 대략 오 분 내외입니다. 진행 과정이 어렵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실 경우 문의 주시면 차근차근 도와드릴 테니 부담 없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처음 신청해 보시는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선불유심 요금제와 셀프 개통 순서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개통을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